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성수캠핑입니다. 예, 아니지, 성수 민박입니다. 예. 오늘 복장이 또 화려하죠? 제가 <laughs> 이렇게 복장이 화려하게 된 이유 바로 보고 오시죠. One, two, three, go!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티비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발 일구고 감귤도.
오랜만에 배낭 메고 어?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아, 이 제주도 백패킹 진짜 오랜만이네. 한 내가 따져보니까 한 삼 년 만에, 이 년? 이 년, 삼 년 만에 나가는 것 같아. 아, 근데 또 이게 설레는 게 제가 솔캠이 아니에요. 여기 수화물 맡겼으면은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제 짐에 혹시 문제가 <laughs> 있는 게 또 전화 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버티다가 안전하다 싶으면 그때 올라가면 돼요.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 술집에 카페에 많은 사람에
이제 내 거 짐이 나왔습니다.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어, 제주도 도착했어요. 제주 공항에 도착했고, 플레인, 플레인 찾았다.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플레인 찾았어. 아니, 또 제주도 온다고 뭐 잔뜩 내고 왔네. 야, 소세지 어디 갔냐? 근데 검정 소세지 어디 갔냐고. 저기 있네. 야, 너 뭐 사우나 갔다 왔어? 어? 야, 너 이렇게 땀 흘려서 오늘 뭐 할 수 있겠냐? 자, 여러분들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갈 겁니다. 제주도 하면 또 뭐예요? 눈플성구 눈플성구 눈에시대 블랙해버 성수개비 구독! 눈에시대 블랙해버 성수개비 구독! 예!
제주도에서 첫 잔.
짠.
마숑.
이 가위바위보 하자고 했는데 자기들끼리 먼저 먹고 있어.
아,
마음껏 먹고 있습니다.
운전을 해줘가지고가 아니라 나 나갔다 온 사이에 먼저 술을 마신 거잖아.
대낮부터. 아, 우리 장수 씨는 별로 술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
진짜 힘들어.
확실히 고기는 누가 구워주니까 참 좋네, 사장님. 짠! 짠, 짠! 야, 콜라라도 짠해. 내일은 꼭, 내일은 꼭 가위바위보 해. 맛있겠죠?
아, 맛있다.
소금을. 야. 와. 야, 맛있어?
보셨어요?
아니?
아, 기가 막힙니다. 보셨어요.
고기 하나 올리고, 요게 기가 막히더라.
저는 여기서 그냥 딱 그 정도.
요 무생채 같은 거.
아니, 여기는 그 정도인데 우리 애들이.
요거 무생채 하나 딱 올려줘. 요거 딱 야채 딱 올려서 소금을 탁. 맛있겠지? 아.
고기 더 먹을까?
고기 먹을 때 또 된장찌개 국룰이니까 된장찌개. 속이 좀 편해지라고 또 김치말이국수. 그리고 이 둘은 나갔죠 이제. 이 나갔을 때 빨리 먹어야 됩니다. 고깃집에서 자리를 비우면 어떻게 되는지. 사장님도 혹시 친구들 어디 놀러 가면 자리 비우지 마세요. 아, 이거 면도 일반 면이 아니네.
강황이 들어간 생면.
강황이요? 캠핑 좋아하시면 한번 시간 낼 때 보세요. 재밌거든요, 또. 제게 물론 제일 재밌겠지만. <laughs> 아, 또 이게 고기 먹을 때 이 된장에다 밥 말아 먹는 게 최고요.
그러니까? 이런 데 와서는 잘 못하겠어요. 맛집 가면. 나 아까 공항.
아니 이게 배낭이 물색할 정도로 걸어서 백복킹도 아니고 한 백오 초 컷인데.
야, 이거네. 사진에서 봤던 거. 야, 지렸다. 야, 이 정도 거리니까 <laughs> 이렇게 메고 걸어오지. 아유, 덥다 더워. 아우, 오씨, 겁나 시원해. 눈플성구 눈플성구 신신신에 블랙 블랙 Let's go! 던져 던져 던져! 샤차차차. 아, 또 제주 바다가 또 저를 부르고 또 <laughs> 제가 또 안 가면 또 바다 서운하니까 또 바다 가서 또 우리 물속 니모 친구들하고 또 인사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눈불성구 눈불성구 누르시들의 블랙캠퍼 성소캠핑 구독! 누르시들의 블랙캠퍼 성소캠핑 구독!
Ariel, listen to me. The human world, it's a mess. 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they got up there. The seaweed is always greener in somebody else's lake. You dream about going up there, but that is a big mistake. Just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right here on the ocean floor. Such wonderful things around you. What more is you looking for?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from me. Up on the shore they work all day. Out in the sun they slave away.
제가 영상에서 수영장도 가고 계곡도 가고 산도 가고 정상도 가고 했지만 바다를 못 가서 좀 아쉬웠는데 또 이렇게 바다를 또 제주도로 올 줄이야. 완전 lucky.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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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잖아.
여러분들 잘 보고 계시죠? 아, 예, 캠핑 영상으로 인사드려야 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눈플성구. 아, 눈의 신틴의 플랜캠퍼 성수캠핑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번 여름 다 보여드렸습니다. 계곡, 산, 숲, 산 정상, 수영장, 바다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내년 여름 때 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복습하시면 됩니다. 아, 너무 좋다. 미아, 마아, 마아. 어, 어, 안 속네. 와, 제주에서의 첫날 밤 노을 장난 아니죠? 미쳤다. 와. 네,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저희 우리 여기 총각들이 이렇게 또 안에 에어컨 시원하게 빠방하게 나오는데 굳이 이렇게 바깥에서 먹어야 한다고 해가지고, 아휴, 참 이렇게 고생을 시켜요 저희가. 근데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촌캉스잖아요. 촌캉스. 약간 시골 느낌인데 장비는 다 헬리녹스. <laughs>
눈, 풀, 성, 구독!
구독!
밤바람이 시원하네. 그쵸?
야, 진짜 얼어 대죽었다 이씨. <laughs> 야, 너무 시원해서 얼어 대죽었어.
우리 한 팀씩 빨리빨리 컷을 한번 찍어볼까요?
무슨 것을 찍어?
나는 나도 약간 멘붕 와서 뭘 찍어야 될지를
지금 정신 혼이 나갔는데. <laughs>
왜 안 봐?
이씨.
모르겠는데.
야, 씨. 여러분들 촌캉스 하지 마세요. 그냥. 아, 진짜 캠핑이고 나발이고 여름에 집에 있어요. 이거 참, 씨, 염병한다고 이거 다 사가지고 이거 고무장, 저 지금 고무신까지 샀거든요. 고무신까지.
내야, 너 왜 갑자기 선을 넘지 마?
야, 그럼 오늘 한번 파이팅 해볼까?
아니, 나는 나는 안 포기해.
누, 누가 포기하고 들어가나, 여기서?
<laughs> 어.
아, 난 포기 없지.
저는 먼저 들어가 있을게요.
<laughs>
<laughs>
눈플성구 눈플성구 눈에 심진의 블랙캠퍼 성소캠핑 구독. 눈에 심진의 블랙캠퍼 성소캠핑 구독. 예!
눈풀 성공, 눈풀 성공, 눈풀 성공.
눈불성구, 눈불성구, 눈불성구. 여러분들 지금 막 구독 버튼 누르고 싶지 뭔데 동영상 끝까지 보느냐고 못 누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끝나고 누르셔도 늦지 않아요? 아시죠? 응. 소주, 소주, 소주. 맥주만 좀 처지는.
잘 될 것 같아.
<laughs> 아, 마숑 드셔. 여러분들, 아, 이제 야외에서 먹는 거는 이제 안 돼. 지금 죽겠습니다. 지금 거의 물속에 있는 것 같아요.
눈불성구 눈불성구 눈시대 블랙캠퍼 성수캠핑 구독! 눈시대 블랙캠퍼 성수캠핑 구독! 예!
야, 근데 여러분들 왜 할머니들이 딱 이런 의상 입고 있는지 알 것 같아. 이게 아, 통기성이 엄청 좋아. 겨드랑이가 지금 시원해요. 자, 여러분들 또 술도 어느 정도 먹고 또 안주도 이제 어느 정도 먹었는데 아까 딱새우 머리가 있더라고요. 아, 딱새우 머리에다가 라면을 또 한번. 여러분들 근데 라면은 뭐다? 열라면이다. 요거 들어가면 뭐 끝났지. 열라면에 딱새우 머리라니.
술을 마셔야 돼.
그래서 소주 안 먹는 게 맥주는 이렇게 한 모금 하고 이게 한 모금 마지막이니까 그냥 가더라고.
어. 네, 누가 너 네가 죽나 내가 죽나 빨리 마시자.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나도 한 많이 먹어봐야 좀.
요리하는 뒷모습 어때요? 섹시하죠? 어? <laughs> 이거 아이스크림 댄스 아시죠? 전소미.
라면 끓여.
자, 아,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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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제가 형님이랑 많이는 안 먹었지만 라면.
요.
야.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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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지마. 아, 앞접시 앞접시.
아, 앞접시. 이모 이모 앞접시.
앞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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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국자 숟가락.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눈불성구 눈불성구 눈시대 블랙캠퍼 성수캠핑 예! 눈불성구 눈불성구 눈시대 블랙캠퍼 성수캠핑 예!
여러분들 good morning. 아, 어, 지금 시간은 한 일곱 시 사십 분쯤 됐고요. 아직 장투랑 플랜 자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제가 촌캉스 <laughs> 시골 느낌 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캠핑이 아닌 어, 이런 에어비앤비에서 헬리녹스 체어 깔고 이렇게 놀아봤는데요. 일단 여기 숙소가 굉장히 좋아요. 어, 쾌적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이런 약간 시골풍 나는 느낌도 너무 좋고, 오늘 제 드레스 코드도 괜찮은 것 같고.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이거 다 사비로 제가 산 거예요. 예, 사서 열심히 하니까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눈플성구 눈플성구.
네,
구독!
네,
구독! 예! 저희는 이제 세 명이 다 일어났고요. 그 아침에 그 날이 더워서 계란을 갖고 다닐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침에 이제 요기할 겸 계란 후라이 해먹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아, 이제 아침에 간단하게 계란 후라이도 먹었고 날씨도 이제 슬슬 구름이 뜨고 있거든요. 아, 시원하다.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촌캠스를 마치고 오늘은 이제 비양도 백패킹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제 제 백패킹하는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여름에는 에어컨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캠핑하세요.
지금 저희 짐 다 챙겨가지고 나가려고 딱 하는 찰나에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일단 대기. 제주도 올 때는 우비, 우산 꼭 챙겨 오셔야 됩니다.